창원의 시장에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를 합니다. 못 살겠습니다. 장사도 안 되고 빨리 바꿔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해드릴까요? 잘하려고 하지 마이소. 지금 하는 거 반대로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꿔야 됩니다. 아주 절규합니다. 창원의 국가산단 산업단지는 73년에 박정희 대통령 구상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수출 6위국 3만 불 국가가 되는데 엔진, 심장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제 멈추어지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 GM 창원공장, 이 기계 공업들 다시 살려야 됩니다. 공장들이 안 돌아가니까 아파트 미분양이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경남이 제일 높습니다. 어떤 아파트는 4,300호가 몽땅 미분양 되고 있습니다. 값도 떨어지고 있는데 울산 1위, 경남 2위, 이곳 성산도 전국의 6위로 아파트 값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교과서대로 세계 다른 나라들이 하는 대로 되돌려야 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이 지역에 경제를 이끌고 계시는 분들의 의견을 소중히 담아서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내대표께서 확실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강기윤 후보가 당선되면은 산중위, 우리 귀에 익숙하기는 산업자원위원회, 여기서 원전 문제도 다루고 GM 공장도 다루고 당대표가 와서 헛구호 약속하는 예산 퍼부겠다는 거, 그거 믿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위원회에 몸을 담그면서 하나하나 챙겨갈 수 있도록 강기윤 후보가 심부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위원들이 선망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위원으로 원내대표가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좀 해서 창원 경제 살려내도록 열심히 하는 심부름꾼 만들어 갑시다. 이상입니다.